이게 누군지 아세요? 그 격기삼 친구가 작업 힘들 때 같이 제 작업실에서 그림을 그렸어요. 댓글 보시면 욕이 어마어마해요. 야 하가, 올해 안에는 학교를 꼭 가야 된다. 그래야지 너가 마음 편하고 독자들이 욕을 안 할 거다 라고 했거든요. 그게 작년 십이월이에요. 근데 지금까지 못 갔어요. <laughs>
수많은 논란과 사건 사고들이 밥 먹듯이 터지지만 일단 연재만 했다 하면 극찬이 이어지면서 웹툰 커뮤니티를 뜨겁게 불태우는 작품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사실 너무 단순한데요. 단지 진짜 너무 재밌기 때문입니다. 아니 대체 얼마나 재밌길래 다들 이렇게까지 극찬하는 걸까요? 과연 재미 하나로 모든 논란을 씹어먹고 웹툰계를 뒤흔들고 있는 이 작품이 뭔지 이번 영상에서 제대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이천십칠 년 시월 십칠일 네이버 웹툰의 격기삼반이라는 제목의 웹툰이 연재를 시작합니다. 출판만화 형식의 기본기에 충실한 작화와 전통적인 왕도를 따라가는 스토리라는 근본 넘치지만 조금 올드한 조합 덕분에 준수한 퀄리티임에도 평범한 웹툰 중 하나로 묻혀가는 중이었죠. 동토의 여명이나 워론 사례만 봐도 알 수 있듯이 작화의 퀄리티가 인기로 직결되는 건 아니니까요. 그렇게 삼 년이 지나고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이 웹툰의 반격이 시작됩니다. 연재 중반부에 콘티 작가님이 하차하고 이학 작가님이 글과 그림을 모두 담당하게 되는데요. 이때부터 마치 원래 마차를 타고 가다가 갑자기 케이티엑스로 갈아탄 것처럼 만화의 전개가 완전히 뒤바뀌게 됩니다. 그것도 매우 좋은 쪽으로요. 격기삼반이 연재되던 삼 년 동안 주인공 주지태는 굉장히 순수하고 선량하면서 연약한 캐릭터였고 스토리도 학업과 격투만의 조화라는 평탄한 길을 걸어가던 중이었죠. 하지만 칠십사 화를 기점으로 이 주지태가 갑자기 흑화함과 동시에 굴다리에서 목숨을 걸고 격투기를 한다는 스토리의 급 드리프트가 때려집니다. 그리고 이는 신의 한 수가 되었죠. 느와르 격투 만화의 정수를 보여주는 액션 연출과 작화, 적절한 타이밍에 깔끔하게 터지는 유머 센스, 시를 연상시키는 고급스러운 필력이 합쳐져서 격기삼반의 평가는 떡상하기 시작하는데요. 이때부터 일반 독자들에겐 찬양의 대상이, 같은 창작자들에겐 모방과 배움의 대상이 되었죠. 실제로 이때를 기점으로 격기삼반의 컬트적인 액션 연출을 따라하던 작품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만큼 격기삼반은 페이지 연출, 짧은 분량, 잦은 휴재 등등 요즘 웹툰계에선 demerit로 작용할 수 있는 요소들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서도 순수 완성도 하나만으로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격기삼반의 이런 이례적인 역주행과 성공은 더 복수가 그랬던 것처럼 일진, 로판, 회빙원 같은 여러 유행들이 인기를 끌고 있고 이제는 스튜디오 단위의 작품이 아니라면 성공하기 힘들다는 분위기가 생겨나는 와중에도 아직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개인 작가들의 더 진정성 있고 작품성 진한 만화들에 진심으로 열광한다는 모습을 보여줬다는 데에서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작품이 또 특이한 점은 작가님이 격기삼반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최고급의 필력과 작화, 연출이 작품을 너무 무겁게 만들 수도 있지만 뭔가 뜬금없이 이상한 코드의 개그를 넣거나 적당히 힘 빼고 그리는 이 쿨한 느낌은 독자들에게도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작품을 보게 되는 여유를 주게 됩니다. 물론 굳이 말하지 않더라도 다들 알고 있는 마냥 긍정적으로 말할 수 없는 부분들도 많이 존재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작품이 가지고 있는 압도적인 작품성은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영향을 끼치고 있죠. 격기삼반은 지금까지 주인공 주지태를 소모하는 방식으로 전개를 해왔습니다. 역광, 자성, 탈, 피해사회 등등 수많은 에피소드를 거치면서 최근엔 더 망가질 곳이 없다고 생각되는 완성된 형태의 주지태로 완전히 각성했는데요. 과연 이 주지태를 주인공으로 앞으로 어떻게 끌고 나갈지 걱정 반 기대 반인데 뭐 만화 하나는 진짜 너무 잘 그린 작가님인 만큼 그냥 믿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앞으로 나와야 될 중요한 에피소드가 많이 남은 만큼 아무쪼록 앞으로는 완결까지 평탄하게 연재했으면 하네요. 그럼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